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능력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저희들 마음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온전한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 따라 살아갈 용기와 지혜를 주시며 더욱더 주님 말씀 굳게 붙잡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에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아, 전도자가 어떤 사람이 예배의 자리에 가는 모습을 이제 그려주면서 어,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가를 말씀합니다. 자, 오 장 일 절 <laughs> 이렇게 시작되죠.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자, 하나님의 집에 들어간다는 것은 이제 예배자의 어, 자리로 제사하러 이제 들어가는 그러한 모습이죠. 발을 삼간다라는 것은 사실 어, 발은 뭐예요? 걷는 거죠. 예, 우리가 행한다 할 때 사실 그것도 예, 걷는 것을 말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그 행동, 삶을 예, 삼가라, 조심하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발걸음을 조심하는 거죠. 우리 인생의 발걸음. 근데 특별히 여기서는 언제? 하나님께 예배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온다고 그렇다면 내 인생의 발걸음을 조심해야 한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 자, 이렇게 예배하고 제사할 때 하나님께 가까이하여 말씀 듣는 것이 단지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 근데 여기서 제물을 단지 드리는 것고 아래 보니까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악을 행하면서도 함부로 걸으면서 인생길을 함부로 살면서도 그냥 제사만 드리면 돼, 예배만 드리면 되지 라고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 말씀을 듣는 것이 진정한 지혜로운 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절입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자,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지금 제사하러 와서 하나님 앞에서 입을 여는 것을 말하기도 하고요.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 그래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는 것은 직역하면 입을 서두르지 말라는 거예요. 입을 서두르지 말라. 그냥 너무 급하게 하지 말라. 또 그 뒤에도 보니까 급한 마음으로 말을 하지 말라. 아주 조급한 <laughs> 마음 가지고 어, 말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다. 하나님은 높으시고 너는 낮아. 너는 하나님의 세계를 다 알 수도 없어. 그러면서도 함부로 그렇게 조급하게 말하는 거, 그거 어리석은 것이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해요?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말을 많이 하지 말라. 삼 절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자, 이것은 좀 어, 무슨 뜻일까요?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긴다. 자, 여기서 우리는 걱정을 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자, 재미있는 것은 이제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걱정이 많으면 꿈자리가 사나워지고. 네, 그렇죠. 걱정이 많으면 꿈자리가 사나워집니다. 자, 그런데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를 걱정을 고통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도 가능합니다. 고통이 많으면 꿈이 생긴다. 이것은 실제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삶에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문제가 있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꿈이 생기는 거죠. 꿈은 그냥 모든 것이 다 평안할 때 생기는 것 같진 않아요. 아름다운 꿈은 오히려 고통 가운데서 나와요. 그래서 걱정이 생기면 꿈이 많이 생긴다. 이것을 고통이 많으면 꿈이 온다라고 할 수도 있고, 꿈, 어, 걱정이 많으면 꿈자리가 사나워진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뭐 어느 것이 더 만, 아, 여러분에게 다가오나요? 자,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니라. 그렇죠? 말은 많을수록 어, 어리석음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자, 사 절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예, 서원이라는 것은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내가 자발적으로 또 어떠한 조건으로 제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또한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겠으니 하나님 이렇게 하시, 해 주십시오 라고 어, 하나님께 예, 자기 스스로 예, 어떠한 그 헌신과 결단으로 나아가는 것을 말하죠. 자, 그런데 이것을 예, 어, 하고서 서원을 했다면 반드시 이것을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그래서 우매한 자는 뭐야? 서원하고 갚지 않는 것, 서원하고 그대로 어, 행하지 않는 것이 우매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않으셔요. 그러므로 반드시 서원을 갚아라. 어쩌면 이것은 일 절에서 예배자로 가서 제사장에게 나아가고 제사를 드리러 가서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을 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러한 서원을 할 때 앞에 말씀과 연결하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그렇게 입을 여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여는 게 아니다. 하나님 앞에서 조급하게 입을 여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한 것이 나으니. 그래서 서원하고서 갚지 않을 바에는 차라리 서원하지 않은 게 더 낫다. 자, 육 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자, 이 말은 혀를 잘못 놀려서 죄를 짓지 말라는 것이에요. 네 입으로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혀를 잘못 놀려 죄를 짓지 말라. 자, 말이 죄가 되기 쉬운 거죠. 이것을 서원과 연결시킨다면 하나님 앞에 서원은 급하게 했는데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죄가 되는 것이죠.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하지 말라. 자, 이게 천사는 여기 보통 하나님의 사자라고도 되고요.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예, 말라기 이 장 칠 절에 가서 보면 예, 바로 제사장은 하나님의 사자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 천사라고 하는 것을 제사장으로 보아도 이 문맥 속에서는 오히려 더 어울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예, 제사장 앞에서, 그렇죠. 예배자가 제사드리러 갔는데 제사장 앞에서 그만 급하게 서둘러 서원을 해버린 그러한 모습이 그려지죠. 바로 제사장 앞에서 그렇게 하고 나서 서원을 지키지 못하면서 아, 제가 실수했습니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시하시게 하랴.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진노하실 텐데 그렇게 어리석게 말하면 안 된다. 칠 절 꿈이 많으면 헛된 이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라. 자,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진다. 보통 우리는 꿈을 좋게 생각하죠. 근데 여기서의 꿈은 그런 좋은 의미보다는 야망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헛된 꿈, 야망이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헛된 일들도 많아지는 겁니다. 또 말이 많아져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할 것은 오직 여호와를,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자, 왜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씀이 나오나요? 그렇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안다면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가 함부로 말하지 않고 함부로 서운하지 않는 것을 말하죠. 팔 절입니다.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 공의와 곧 정의를 짓밟는 것을 보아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예, 어느 곳에서든 이러한 일은 있게 마련입니다. 공의와 정의가 짓밟히는 것, 또 가난한 자가 학대를 당하는 것, 어, 이 세상은 권력자들, 부자들의 세상이니까 그러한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죠. 그런데 그 이상히 여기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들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신다. 곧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고 계시다. 또 사실은 실제로는 그들보다 더 높은 자도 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일을 볼 때 그것 때문에 이상히 여길 필요 없다. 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악한 자들은 멸하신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이 표현을 보면서 아, 내 삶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다. <laughs> 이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라틴 말로는 코람 데오, 예, coram 뭐뭐 앞에서, Deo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coram Deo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코람데오 의식, 하나님 임재 의식으로 살라, 이러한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코람데오, 곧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을 우리가 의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겠어요? 우리가 함부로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의식한다면 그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져야 하고 온유해져야 하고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자세와 마음으로 살아야 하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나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언제든지 잘못할 가능성이 있는 것, 우리에게는 언제나 죄 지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그래서 함부로 말을 하지 않는 게 여기서 연결이 되는 겁니다. 함부로 말을 하지 않는다. 왜? 잘못 말했다가는 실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말을 많이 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죄 짓지 않도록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는 것을 의식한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함부로 지껄이지 않을 겁니다. 말하는 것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울 것이죠. 네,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언어가 매우 중요해요. 언어 생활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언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언어인 기도, 또 아름다운 언어인 찬양, 감사, 고백, 예배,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바르고 거룩한 언어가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조급하게 내 욕심에 따라 서원하고 말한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실수와 죄가 올 수밖에 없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의 말을 조심하고 많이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꾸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을 구하는 겁니다. 내 말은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면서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삶이 되어가는 것이죠. 결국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진정한 지혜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죠. 하나님의 모든 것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기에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우리의 말과 생각을 조심하고 함부로 말하지 않으면서 우리의 행동이 주님 앞에 헛된 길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가는 길을 조심조심 <laughs> 하지만 믿음으로 힘차게 그렇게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삶에 감사와 기쁨, 행복이 넘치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아간다. 코람데오의 의식으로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 주시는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저희가 함부로 말하지 않도록 저희들의 입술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이 조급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어느 순간 어느 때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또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 라고 하는 코람데오의 의식과 믿음으로 오늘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어, 거룩하고 또 말에 에, 실수가 없고 또 축복하고 기쁨을 가져오는 그러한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